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콜사인 DKBS입니다. 지금부터 나아가는 당국의 중심 DKBS에서 보내드리는 3월 7일 아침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넌 무슨 생각에 잠겨 있는지 오늘따라 뭐가 달라진
아침의 행복타임!
잠을 못 자 또 뒤척인 건지 속상해 걱정돼. 아니라 말하면 한 번 더
은색 지하철을 타고 초록색 버스로 환승, 노란색 스쿠터를 타고 강의실로. 여러분 모두 각자 다른 방법으로 오늘 학교에 오셨을 텐데요. 오시는 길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럼 이제 파란 하늘을 올려다보며 저희 DKBS에서 보내드리는 라디오에 귀 기울여 보시는 건 어떨까요? 안녕하세요. 저는 3월 7일 아침의 행복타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하지 말아줘. No, no. 힘들면 힘들다고 말해줘. Tell me you know 어차피 모두 다.
툭 웃음이 터지면 그건 너 쿵.
은색, 초록색, 노란색. 제가 이렇게 많은 색을 언급한 이유는요. 여러분께 한 가지 질문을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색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저부터 답을 드리자면 저는 빨간색을 가장 좋아합니다. 강렬한 그 색이 매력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얼마 전 친구에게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우리가 좋아하는 색에는 사실 상대방에게 보이고 싶은 나의 모습이 담겨 있다는 이야기였죠.
나를 알아주지 않으셔도 돼요. 찾아오지 않으셔도.
무슨 색을 가장 좋아하냐는 말, 평소에도 할 수 있는 질문이지만 그 속에 내가 몰랐던 의미가 숨어있는 게 재밌는 것 같습니다. SNS에서 발견한 잠깐의 심리 테스트가 우리의 흥미를 끄는 것처럼 말이죠. 여러분은 어떤 색을 가장 좋아하시나요? 또 여러분들은 상대방에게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고 싶을지도 궁금합니다.
지친 마음은 이렇게 난 무슨 일이 있어도 울지는 않네. 내가 못 가진 것들에 아쉬움이 생겨도
노란색은 활발하고 밝은 모습을, 하늘색은 시원하고 싱그러운 모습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좋아하는 빨간색은 적극적이고 열정적인 이미지를 담고 있죠. 결과대로 평소에 열정적이고 적극적인 저로서는 이 심리 테스트가 꽤 성공적인 것 같네요.
어설픈 마음은 이렇게 지금이 끝이라도 난 미련은 없네. 지나친 기댄 안 할래. 공허해지는
개강 주간이죠. 좋아하는 색도 다르고 성격과 이미지도 제각각이지만 어떤 모습이든 여러분의 오늘 새로운 사람들과의 설레는 만남을 응원합니다. 저도 시작되는 한 학기 매주 이 시간 열정적인 모습으로 여러분과 함께 할게요. 그럼 저는 노래 한 곡 듣고 뉴스 브리핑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어쩌면 눈이 모두 숨기는가 아니면 나만 홀로 여기 있는 걸까. 우린 같은 곳 살고.
뉴스 브리핑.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정부가 소주값과 기름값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세계 최초 3D 프린팅 우주로켓이 오는 9일 발사됩니다. 만취 고교생이 친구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해 체포됐습니다. 한국의 간편결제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벽간 소음 갈등에 옆집 주민을 살해한 20대가 자수했습니다.
정부가 소주값과 기름값에 제동을 걸었습니다. 정부는 소주값 인상에 제동을 걸기 위해 주류업계에 대한 실태조사에 착수했습니다. 또한 석유 제품 가격 인하를 위한 정유사들의 도매가격 공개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정책은 서민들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한 것이라는 입장도 있는 한편 일각에서는 과도한 시장 개입이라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세계 최초 3D 프린팅 우주로켓이 오는 9일 발사됩니다. 미국 스타트업 렐러티비티 스페이스는 한국 시간 9일 오전 3시에 미국 우주군 기지에서 3D 우주로켓을 발사한다고 밝혔습니다. 발사될 우주로켓은 처음으로 액체 천연가스를 연료로 사용합니다. 또한 이번 발사에 성공할 시 세계 최초 3D 프린팅 로켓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됩니다. 만취 고교생이 친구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해 체포됐습니다. 사건은 충남 서산시 한 아파트 지상주차장에서 발생했습니다. 경찰은 사건이 발생하기 전 가해자 A군과 피해자 B군이 함께 술을 마셨고 술자리에서 다툼이 일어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A군은 다툼을 이어가던 중 B군에게 흉기를 휘둘러 숨지게 한 혐의로 체포됐습니다. 한국의 간편결제 시장이 가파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간편결제는 비밀번호나 지문, 안면인식 등 간단한 인증만으로 온라인 결제를 할 수 있게 하는 시스템입니다. 간편한 결제 방식은 사람들의 관심을 끌었고 이에 많은 업체들이 간편결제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간편결제 시장이 빠르게 성장하는 가운데 3월 애플페이 또한 도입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벽간 소음 갈등에 옆집 주민을 살해한 20대가 자수했습니다. 지난달 24일 수원시 장안구 한 원룸에서 남성 A씨가 B씨의 목을 졸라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벽간 소음 갈등이 싸움으로 번져 살인사건까지 일어난 것입니다. A씨는 살해 후 다음 날인 25일 인근 파출소에 가 사람을 죽였다고 자수했고 경찰은 A씨를 긴급 체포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벽간 소음과 층간 소음은 몇 년 전부터 지속적으로 이슈화되는 사회 문제 중 하나죠. 이는 이미 크고 작은 다툼을 넘어서 몇 차례의 살인사건으로 번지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가장 큰 문제는 시간이 지나도 나아지는 것이 없다는 겁니다. 취약한 소음 문제에 대해 각 건설사의 개발 노력이 필요한 것은 물론 이웃 간의 소통 및 배려도 필요하겠습니다. 오늘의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저기온은 1도, 최고기온은 15도입니다. 미세먼지는 좋음이고 오전 오후 모두 맑겠습니다. 온화한 날씨에 비해 일교차가 크니 건강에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날씨 정보였습니다. 그럼 전 FRND의 스마일과 로고송 듣고 다양한 차의 성분과 효능을 소개해주는 코너 굿모닝 티타임으로 돌아올게요.
오늘 하루도 힘을 내요. 오늘 하루도 수고했어요. 하루의 시작과 끝을 함께하는 우리의 목소리를 들어봐요. DKBS 신속한 정보를 전할게요. DKBS 누구보다 정확하게 DKBS 공정은 걱정하지 마요. 모두와 함께해 우린 DKBS.
굿모닝 티타임!
네가 입은 옷 무늬가 눈에 띄는 것도 아닌데 온종일 다른 일을 하고 있는 중에도 이 사람 참 괜찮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저는 굿모닝 티타임의 진행을 맡은 임성림입니다. 우리는 차가 몸에 좋다는 말은 많이 듣지만 정확히 어떤 성분이 들어있는지 어떤 효능이 나타나는지 모를 때가 많죠. 그래서 매주 이 시간 제가 다양한 차의 놀라운 맛과 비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럼 지금 바로 저와 티타임 가져보실까요?
너에게만 잘 보이려고 막 그래 난 그래. I love you, 사랑해요. 널 보는 날이면 둘만 만나는 날이 아닌데. Oh, baby I love you. 너는 내 운명처럼 다가와 날 안아줄 때면 Baby I need you. 너만을
개강과 동시에 환경도 많이 바뀌고 아직까지는 우리 모두 학교에 적응하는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학교에 오는 길, 특히 새내기 분들은 긴장을 많이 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강 주간에 맞게 긴장을 해소하는 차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어쩜 이러지 네 손이 닿았던 그 짧은 순간에 어지러워져. 사람 참 우습지. 사랑하지 않을 거란 내 맘의 다짐도 널 만나고선 전부
민덴트리 잎 한 큰술에 물 한 컵, 민덴트리 차 완성입니다. 민덴트리 차는 긴장을 해소하는 데 대표적인 차인데요. 긴장과 불안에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식물의 이완 성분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이죠. 이완 성분은 신경과 신체적 긴장의 균형을 도와요. 그래서 우리의 긴장감을 완화해준답니다.
너는 내 운명처럼 다가와 날 안아줄 때면 Baby I need you. 너만을 바라는 걸 아무도 모르는 우리만의 love signal.
린덴트리 차는 뜨거운 상태로 바로 마시는 다른 차들과 조금 달라요. 끓으면 불을 끄고 10분 정도 그대로 두었다가 적당한 실온의 온도에서 마시면 좋답니다. 또 하루에 2잔 마셔주면 더욱 효과가 좋아요. 굳어진 몸에 긴장을 풀고 싶을 때 여러분도 이 차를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 먹어야만 후련할 것 같아. 해가 져도 뛰지 너 없으면 칙칙. 너가 못 웃는다면 my bad. 비싼 옷을 안 걸쳐도 멋이 나. 어딜 가도 빛이 나네 동네 거리가.
I feel like I'm in Paris. Oh, anywhere. 손을 잡아 너와 함께 난 언제라도 like I'm in 따뜻한 커피
바레리안 한 큰술에 물 한 컵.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바레리안 차 완성입니다. 이 차는 고대부터 이완의 목적으로 사용되어 왔는데요. 바레리안에는 스트레스를 줄여주고 긴장을 조절해주는 성분이 들어있답니다. 긴장한 탓에 잠이 안 온다거나 불면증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차죠.
추게 해. 리듬에 나와 함께 해준다면 I feel like I'm in Paris. Oh, anywhere. 마침 일어난 꿈결에 난 춤을 추는 듯한 feel like I'm crazy.
끓는 물에 바레리안을 넣고 5분에서 10분 정도를 기다려준 뒤 물만 걸러내서 한 모금 마셔주세요. 따뜻함과 마음이 안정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하루에 2컵에서 3컵을 마셔주시면 더욱 효과가 좋아요. 오늘 아침엔 바레리안 차로 마음의 안정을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햇살에 눈을 뜨면 널 먼저 생각해. Yeah. 아는 척 고개 저어보다.
신선한 상추잎 6장과 물 1리터를 약한 불로 끓여주세요. 세 번째 소개해드릴 차, 상추 끓인 물 완성입니다. 상추 속에는 수면을 유도하고 마음을 진정시키는 천연 성분이 함유되어 있는데요. 상추 끓인 물을 마심으로써 신경이 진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인 만큼 상추 끓인 물도 편하게 즐겨보시는 건 어떨까요? 하루에 3번씩 적당한 온도로 즐겨주시면 더 좋답니다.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듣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Tell me, tell me please don't tell. 차라리 보지 못한 편이 내겐 좋을 거야.
사랑은 은하수다방 문 앞에서 만나 홍차와 냉커피를 마시며 매일 똑같은 노래를 듣다가 온다네. 그대는 무너졌지 않은 성냥개비 같죠.
오늘 굿모닝 티타임에서는 긴장 해소에 도움이 되는 차들을 소개해드렸습니다. 일상생활에서 긴장하거나 마음의 안정이 필요할 때 린덴트리차, 바레리안차, 상추 끓인 물 기억하시길 바라요. 그럼 저는 다음 주에도 또 다른 효능을 가진 맛난차 소개해드리러 오겠습니다. 로꼬의 시간이 들겠지 보내드리면서 인사드릴게요. 안녕!
하루도 이틀도 사흘도 배겨낼 수가 없네. 못 살고 못 죽고 그대 없는 홍대 성수동 신촌이 대이태원 걸어다닐 수도 없지.
참의 소리, 공정의 소리. 여기는 단국대학교 방송국입니다. 지금까지 연출 허진주, 기술 정승한, 진행 임성림, 제작의 DKBS였습니다.